키워드로 이슈를 알아보는 클릭 키워드입니다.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광복절 집회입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광복절 집회가 허용되지 않을 전망입니다. 서울시는 코로나십구 사태 초기부터 광화문광장 등 도심 권역을 집회 금지구역으로 설정했는데요. 이번 광복절 집회의 경우 집회 금지구역 내 집회 신고는 즉시 금지 명령을 내렸고, 금지구역 외부에 신고한 열네 개 단체에 대해선 취소를 요청했습니다. 만일 집회를 강행한다면 모든 수단을 동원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에 나설 것이라고 예고하기도 했는데요. 서울시의 입장은 집회의 기본권도 중요하지만 코로나 확산을 막는 공익이 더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. 다음 키워드는 오백칠십억입니다. 오백칠십억, 일반 시민이라면 상상도 못할 큰 액수입니다. 이 금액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투입됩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내년 사월에는 서울시장뿐만 아니라 부산시장도 뽑아야 하는데요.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서울시장 보궐, 보궐선거에는 오백칠십억 구천구백만 원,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이백육십칠억 천삼백만 원이 각각 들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대략 팔백삼십팔억 원. 이 모든 비용은 서울과 부산 시민들의 세금으로 충당됩니다. 국회의원, 대통령 선거와 달리 지방선거는 지자체에서 모든 비용을 부담하기 때문인데요. 결국 두 전 시장이 불미스러운 이유로 시장직을 내려놓은 데 따른 비용을 서울과 부산 시민이 떠안는 셈입니다. 마지막 키워드는 전통시장입니다. 최근 남대문 시장에서 잇따라 확진자가 나오며 방역에 비상이 걸렸는데요. 이를 계기로 서울 내 전통시장 삼백오십일 곳에 대한 방역을 강화합니다. 현재 남대문 시장의 경우 모두 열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점포 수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은 중앙상가에서 확진자가 나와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또한 장마로 피해 입은 전통시장에도 지원 대책이 마련됐습니다. 시장 내 침수된 가전제품에 대한 점검 및 수리 서비스가 제공됩니다. 또한 아직 침수 피해를 복구하지 못한 경우 복구 지원팀이 투입될 계획입니다. 코로나에 장마에 이중고를 겪고 있는 전통시장, 이번 대책이 상인들의 시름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길 기대해봅니다. 지금까지 클릭 키워드였습니다.